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제 머리털이 정말 개털, 돼지털, 뻣뻣한 털이란 털은 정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푸석푸석해지고 정말 기름기가 싹 빠진 그 건조하면서 정말 펄펄펄펄 날아다니는, <laughs> 펄펄 날아다니는 그런 머릿결 아시죠? 그렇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평소에도 이제 헤어로션 이런 걸 제가 만들어서 바르기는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탈모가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50대가 넘어가면 이제 탈모, 머리빨이에요, 여러분. 머리빨. 피부 좋고 머리빨 이쁜 거는 이제는 50 넘어가면 큰 의미가 없어요. 정말 성형외과 가서 다 뜯어 고치지 않는 이상. 그래서 이 머리빨, 이 머리를 이제 최대한 안 빠지게 하려고 저는 머리도 헤나 염색을 하고요. 그리고 펌도 자주 안 해요. 파마도 자주 안 해요. 거의 1년 동안 안 할 때도 있어요. 근데 이게 나이 먹으면 또 이게 생머리로 있으면 이게 또 추리하면서 좀 지저분해 보이고 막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는 펌을 하긴 하는데 한 번 할 때 정말 좋은 펌 다 필요 없어요. 그냥 무조건 뽀글뽀글뽀글하게 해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당장은 좀 보기가 싫은데 이게 2주, 3주, 한 달 지나면 이게 머리가 좀 자리 잡잖아요. 뽀글뽀글한 머리들이. 그렇다고 할머니들 그 시골에 그 정도 뽀글은 아니고 그 다음 단계 <laughs> 그 정도. 그래서 머리를 정말 뽀글뽀글뽀글하게 해요. 이번에도 이제 제가 늘 가던 미용실에 안 가고 너무 귀찮아서 이제 동네 미용실에 가서 원장님한테 정말 뽀글뽀글뽀글하게 해주세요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정말 너무 뽀글뽀글하게 된 거예요. 머리 다 상해서 진짜 너무 뽀글해서. 이게 파마약을 아무리 좀 좋은 걸 쓴다고 해도 이게 파마 로트를 너무 가는 거를 쓰면은 이게 머리가 상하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 원장님이 파마약은 좀 좋은 거 그대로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이렇게 섞어서 쓰시는 것도 아니고 정말 그대로 좀 비싼 걸 그대로 들고 와서 쓰시는 것 같던데, 근데 머리가 다 상한 거예요. 저는 이거를 다른 데도 원장님이 파마약 좋은 거 쓴다 했는데 가서 파마를 해봤지만 이게 이제 너무 가늘게 펌을 하면 머리가 진짜 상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근데 이번에 좀 많이 상한 거예요, 머리가. 사장님이 단백질 에센스도 넣어주고 이렇게 했는데도 많이 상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거의 한 달을 이렇게 머리가 상한 상태로, 친정 엄마가 막 너 머릿결이 왜 그러냐, 젊은 애가 머리가 기름기가 하나도 없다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제가 고민 고민 하다가, 원래는 제가 헤어 로션을 어떻게 쓰냐 하면 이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섞어서 반반 정도 섞고 그거를 이제 요렇게 만들어 놔요. 같이 넣어가지고 흔들어 가지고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집에서 쓰는 그냥 베이비 로션 같은 데다가 얘를 섞어서 그냥 써요. 그러면은 웬만한 헤어 로션보다는 나쁘진 않더라고요. 끈적이지도 않고. 저는 끈적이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그래서 얘들만 쓰면 또 건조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손에 써봤더니만. 그래서 꼭 로션을 꼭 같이 써야 돼요. 그래서 헤어 로션도 그렇게 써서 그렇게 머릿결이 나쁘지 않았는데 이번에 펌을 하면서 이제 머리털이 개털이 된 거예요. 그래서 고민 고민 고민을 하다가 제가 이게 기름기가 다 빠지고, 나이 먹으면 피부에도 기름기가 빠진다고 하잖아요. 그런 거랑 마찬가지로 아, 내 머리카락에 기름기가 다 빠졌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집에 있는 이 오일, 달맞이꽃 종자유, 이거 그냥 집에 있는 오일이에요. 제가 그 뒤쪽에 습진 있잖아요, 목에. 그래서 그때 사놓은 거예요, 많이. 또 욕심이 많아가지고 늘 또 많이 사. 그래서 이게 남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랑 얘랑, 얘가 아까 뭐라고요? 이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섞은 제가 만든 에센스, 그거를 얘들 둘이를 섞어가지고 머리를 발랐어요. 근데 여러분 너무 신기하게 머리를 감고 얘네 둘이를 섞어서 발랐거든요. 근데 그날 돌아다니는데 머릿결이 계속 좋은 거예요. 계속 보들보들한 거예요. 이게 기름기를 머금은 거지, 머리카락이. 그래서 어라? 이게 그냥 단지 기름기 때문에 이게 머릿결이 좋아졌나? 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지금 한 일주일 정도 계속 얘를 발랐어요. 그랬더니 정말 훨씬 덜 푸석푸석해지고, 제가 진짜 손으로 지금 저 만지고 있는데 손으로 만지면 이게 잘 안 보이죠? 이게 손으로 만지면 정말 뻣뻣하고 푸석푸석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 정도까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달 이상 바르면 좀 좋아질 것 같아요, 느낌이. 지금 하루 만에 좋아지고 이틀 정도 되니까 더 좋아지는 게 눈에 보이고, 지금은 거의 일주일 정도 넘었거든요. 그랬더니 정말 머릿결이 너무 좋아진 거예요. 처음에 그 머리 푸석푸석한 머리 아시죠? 날아가는 머리. 그 머릿결에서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회복이 정말 많이 됐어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꼭 이 달맞이꽃 종자유를 쓰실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저도 그냥 집에 있길래 이걸 쓴 거거든요. 집에 이런 오일, 코코넛 오일이나 그 아보카도 오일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 집에. 그러면은 걔랑 그냥 요거 섞어서 같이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얘만 하면 또 너무 기름기라서 번질번질하고 왜 미끈미끈하고 그렇잖아요. 기름기만 쓰면 아시죠? 오일만 쓰면은 이게 너무 번들번들번들 하잖아요. 그게 왜 예전에 그 60, 70년대 그 나오는 그것처럼 그 드라마에 왜 2대8로 머리 탁 발라가지고 포마드 기름 바른 것처럼 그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얘랑 섞어서 쓰니까 그게 좀 덜한 거예요. 그냥 자연스럽게 머릿결이 좀 좋아 보이는 정도?
그리고 얘는 오후쯤 되니까 또 많이 날아가요. 그래서 머리도 몇 번 빗어주고, 제가 머리 자주 빗어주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래야 탈모에 좋다고. 그래서 머리 좀 빗어주고, 그러니까 그냥 머리 괜찮아. 만져보니까 여러분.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 하루만 딱 지나도 바로 느낄 수 있어요. 머리 지금 너무 많이 상했다 하시는 분은 진짜 이거 한번 해보세요. 저는 이렇게까지 효과가 좋을지 몰랐어요. 근 한 달 넘게 내가 왜 그러고 살았나? 이렇게 생각할 정도였다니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머릿결이 많이 상했다 하면 집에 있는 오일이랑 저처럼 이렇게 에센스 만들어 가지고 써보세요. 제가 혹시라도 뭐 에센스 없으신 분, 저는 이거 쓰고 효과 봤으니까 이것도 뭐 나도 이거 쓰겠다 하시는 분은 제가 더보기나 댓글란에 링크 다 달아드릴 테니까 거기 들어가셔서 뭐 다른 후기도 좀 보시고 그래서 구매하시면 돼요. 근데 뭐 굳이 이 오일이 아니더라도 된다는 거예요. 집에 있는 오일하고 그냥 머릿결에 좋다는 콜라겐과 엘라스틴. 이 콜라겐과 엘라스틴은 우리 피부에도 정말 중요하고, 왜 머릿결에도 예전에 TV 광고 있었잖아요. 엘라스틴 하세요. 뭐 이거 있잖아요. 그거 있잖아요. 그래서 엘라스틴은 꼭 넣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제가. 콜라겐은 정말 기본이고 우리 두피에도 좋을 것 같잖아요. 이게 머리 두피에도 콜라겐, 이 두피도 피부잖아요. 이 콜라겐이 이렇게 피부 장벽, 기둥이라고 하면 엘라스틴이 이 기둥과 기둥 사이를 막 이렇게 촘촘하게 이렇게 버틸 수 있도록 중간에 들어가는 그런 성분이 엘라스틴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기둥이 무너지거나 엘라스틴이 빠지면 기둥이 부러지겠죠. 그래서 얘들 둘이가 꼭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같이 쓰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에센스를 만들 때도 콜라겐과 엘라스틴 같이 넣어서 이렇게 손이나 이렇게 로션이랑 같이 이렇게 바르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는 손이나 뭐 이런 데, 목이나 이런 데 있잖아요. 목 늙으면 정말 늙어 보이는 거 아시죠? 저는 목 크림도 따로 안 사고 얘네 둘이 이렇게 넣어서 에센스 만든 거, 그 다음에 로션 이렇게 해서 같이 이렇게 해서 같이 발라요. 그래서 저는 다른 친구들보다 목이 좀 덜 늙은 편이에요. 지금 50대 넘어간 친구들 보면 벌써 이렇게 세로 주름이 생기기 시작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없어요. 여러분 목주름 정말 관리하셔야 됩니다. 제가 손을 안 관리해가지고 지금 손이 엉망이야. 그래서 계속 찬물에 담그고 이것 좀 로션 계속 바르고 해야 되는데 제가 게을러가지고. 아무튼 여러분 정말 하루 만에 머릿결이 좋아지는 거를 바로 느낄 수 있는 방법이에요. 제가 해보고 여러분께 지금 소개를 해드리니까 한번 해보세요. 자, 요거는 진짜 요거 뭐 어디서 이런 거 어디서 사나 모르시면 제가 더보기나 댓글에 다 구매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거기 들어가셔서 구매하시고, 구매 후기도 궁금하시다. 얘 또 다르게 또 젊으신 분들은 막 이렇게 저렇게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 리뷰를 정말 자세히 잘 남겨두시더라고요. 그것도 좀 꼼꼼하게 읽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오늘은 진짜 머릿결이 제가 <clears throat> 너무 좋아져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또 소개를 해드립니다. 한번 써보세요. 자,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